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은 이번에는 2차 전지를 분석합니다. 우선 미국 증시를 보겠는데요. 미국 증시 주요 지수는 하락과 상승이 서로 맞섰습니다. 그래서 기간 조정이라고 보겠고요. 우리나라 증시 주요 지수 두 가지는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19년 03월 선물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 증시와 우리 증시 모두 좋지는 않습니다. 우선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의 기본 차트를 보겠습니다. 우선 LG화학을 봅니다. LG화학의 기본 차트입니다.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추세선이 상승이고요. 그리고 60일 이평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은 큰 이슈가 될 만한 패턴은 없습니다. 그 일봉을 보면 최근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은 큰 상승이나 하락이라기보다는 횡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삼성SDI 하락 중 반등을 했습니다. 뭐가냐 그러면 이평선이요. 60일 이평선이. 그렇지만 상승 추세선이 가능합니다. 거래량은 특별한 패턴은 없고요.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이평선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선은 상승이 가능하고요. 거래량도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divergence 비스무리한 게 있네요. 정리하면 LG화학은 횡보, 삼성SDI는 역시 횡보. 이유는 이평선과 추세선이 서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횡보, SK이노베이션도 두 추세선이 서로 맞닿고 있기 때문에 횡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SK이노베이션은 거래량과 가격이 서로 divergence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선차트입니다. 이건 바차트가 찍혔기 때문에 수정합니다.
LG화학 그리고 삼성SDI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의 특별한 패턴은 없습니다. 그래서 선차트는 시그널이 없는 걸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LG화학인데요. 네. 그 폭이 좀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2월 11일 월요일에도 뭐 크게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그런 패턴 없어 보입니다. 삼성 SDI인데요. 역시 폭이 좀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상승이나 하락이 크게 나타나는 그런 패턴은 없어 보입니다. SK이노베이션인데요. 이것도 폭이 넓네요. 폭이 비교적 넓죠. 그래서 상승, 하락 뭐 둘 중에 하나가 크게 나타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EQ볼륨 차트입니다. EQ볼륨 차트 LG화학 역시 가느다란 EQ 일봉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지만 크게 상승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삼성 SDI도 고점에서 직사각형 큰 것이 나왔다가 2월 8일 날 또 양봉으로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다음에는 뭐 크게 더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그 선에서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SK이노베이션 하락인데요. 추가적인 하락이 가능하겠지만 역시 큰 폭으로 이루어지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매물대 분석 차트입니다. 현재 나타난 매물대를 보면 LG화학은 강세장이고요. 삼성 SDI도 강세장이고 SK이노베이션만 보합입니다. 근데 이것은 연봉으로 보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LG화학은 강세장이고요. 삼성 SDI도 강세장, SK이노베이션도 강세장. 그래서 세 종목 다 연봉상으로는 강세장입니다. 굳이 일봉이 아니라 연봉을 보는 이유는 연봉에는 숨어있는 매물들도 다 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장점 있긴 하죠. 일봉은 이제 최근에 잡혀있는 매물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연봉과 또 다른 면에서 유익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역시 계곡선입니다. 역시계곡선. 역시계곡선을 보자면 이제 LG화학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겠죠. 이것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지속 시그널. 그리고 삼성 SDI 역시곡선 종점은 역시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다 봐야 맞겠죠. 그래서 이것도 상승 지속이고, SK이노베이션은 여기입니다. 여기는 매도 전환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상승세의 영역에서 벗어났다고 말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 다 상승 시그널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PNF LG화학, 어떻게 다 어쩐지 이상하다 했습니다. 일단 LG화학은 하락도 가능하고요. 상승도 가능한데 이것은 여기서 보면 안 되겠습니다. 한 칸 더 뒤에 옮겨서 역시 마찬가지네요. 하지만 상승이죠. 그래서 상승세가 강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상승이 유력하죠. 이 SK이노베이션도 이노베이션 하락인데 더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LG화학과 삼성 SDI는 현재 횡보 중에 상승이 강하다, 강한 횡보세라고 보겠습니다. 하지만 SK이노베이션은 하락 중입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선전환도는 LG화학이 하락이네요. LG화학은 하락했고 삼성 SDI와 SK이노베이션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이것이 맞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추세지표에서 MACD를 보겠습니다. MACD. LG화학은 하락했는데 아까 삼선전환도에서도 하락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는 LG화학이 하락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반면 삼성 SDI와 SK이노베이션은 상승이었죠. 여기 보시면 그렇고 여기 보시면 상승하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삼성 SDI도 상승이고요. 상승 추세가 확실한 건 삼성 SDI고요. LG화학은 삼선전환도에서는 LG화학이 이런 거꾸로가 돼버렸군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어쩐지 이상하다 했습니다. LG화학, 이거 이겼는데 LG화학. 잠시 화면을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네, LG화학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일치하죠. 삼성 SDI도 상승 일치하고 SK이노베이션도 상승 시간이 끝나지 않았죠. 그래서 다 일치합니다. LG화학은 상승, LG화학은 하락, 삼성 SDI와 SK이노베이션은 상승이 되겠습니다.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맞는지 틀리는지. 네, 일단 스윙 차트를 보겠습니다. 네, LG화학은 하락하고 있죠. LG화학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상승하네요. 이건 뭘까요? 삼성 SDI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하락을 했죠. SK이노베이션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락을 했죠. 세 종목 다 횡보입니다. 그 때문에 뭐 추세가 강하게 나오지 않는 한 세 종목은 기간 조정이나 보합이라는 말을 듣겠습니다. 다음 이제 분산 차트를 볼 텐데, 분산도를 볼 텐데요. 네, 분산도를 보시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18만 3,500원, 18만 3,500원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23만 8,500원, 23만 8,500원 이 정도 되고요. 예, 그냥 대충 찍긴 하겠지만 별 영향 없을 것입니다. 37만원 여기 이렇게. 예, 그래서 현재 가장 수익이 많이 난 종목은 삼성 SDI고요. 수익이 제일 나지 않은 종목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예, 보시면 그리고 이제 정리를 합니다. 지그재그. 네, 다음 지그재그, 다음 지그재그. LG화학의 경우 아까 보셨던 것처럼 횡보가 가능하고요. 그런데 삼성 SDI의 경우에는 이러한 틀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횡보고요. 그리고 SK이노베이션도 이렇게 횡보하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억지스럽게 맞춘 면이 없진 않지만 세 종목은 모두 다 횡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좀 더 자세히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채널 지표인데요. 예, 잠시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예, 다시 왔습니다. 예, 일목균형표입니다. 삼성 SDI는 현재 뭐 일봉이나 아니면 전환선, 기준선, 후행스팬, 그리고 구름대 유형 여기까지 봐서 모두 다 강세입니다. 강세장이고요. 또 stochastic slow를 보더라도 상승입니다. 그래서 삼성 SDI는 강한 강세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LG화학인데요. 이것은 일목균형표만으로 보면 강세장임에도 불구하고 stochastic slow가 하락이기 때문에 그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건 횡보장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SK이노베이션 더 나쁩니다. 구름대 아래에 있고요. 그래서 일봉, 기준선, 전환선, 후행스팬 모두 좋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stochastic slow는 하락 시그널이죠. 그래서 이것은 가장 나쁜 하락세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강한 것은 삼성SDI, LG화학, SK이노베이션 이런 순서로 되겠습니다. 다음은 맥기니 다이나믹입니다. 이것은 맥기니 다이나믹 같은 경우에는 RSI죠. RSI를 보겠습니다. LG화학, 예, 이건 또 잘못됐군요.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예, 하락했다고 봐야 맞겠죠. 예, 하락한 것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RSI도 하락하면서 역시 하락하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LG화학. 삼성 SDI는 반등한 건가요? 예, 반등했습니다. 그런데 하락했네요. 이건 횡보입니다. 횡보고요. SK이노베이션, 네, 이거 상승한 걸로 보이는데 하락했습니다. 횡보입니다. 그래서 LG화학은 횡보, 삼성 SDI도 횡보, 그리고 SK이노베이션도 횡보인가요? 하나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예, 횡보, 이거는 횡보, 횡보, 횡보 다 횡보한 걸로 봐야 되겠네요. 지금 얼핏 봐가지고 못 찾겠습니다. 일단 그 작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계속 봐야 되기 때문에 정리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parabolic SAR입니다. 하락하다 상승하는 거죠. 이거는 하락하는 중이고요. 네, 이건 하락 전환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Parabolic SAR가 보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추세지표 ADX. 물론 장기적이거나 아니면 선물 옵션 쓰는 데는 정말 맞지 않지만 단타에도 추세를 따질 때는 상당히 유용합니다. LG화학은 네, 하락 중인데요. 그런데 ADX는 상승 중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LG화학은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 삼성SDI 이거는 상승 추세인데요. 예, 삼성SDI 상승 추세. SK이노베이션 이거는 추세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삼성 SDI는 상승, SK이노베이션은 횡보, LG화학은 하락. 지금까지 본 것하고 좀 다 다르죠? 네. 네, 다음은 가격 지표입니다. 가격 지표 중에 일단 시봉을 따라서 이거 안 되겠네요. 시봉을 보겠습니다. 일단 정리 좀 하겠습니다. 강도의 위치에 따라서 자리를 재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일간 이평 시봉에서 따지는 것입니다. 삼성 SDI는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은 크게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LG화학은 하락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상승과 하락한 그 차이를 두고 보면 삼성 SDI가 가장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삼성이 아니라 SK이노베이션은 하락을 했고 한 칸, LG화학은 세 칸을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세와 약세의 장 구별을 해보았습니다. 예, 다음은 박스 차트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일봉입니다. 일봉의 박스 차트, 이것도 일봉의 박스 차트입니다. 삼성 SDI는 일봉, 양봉이기 때문에 다음에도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 삼성 SK이노베이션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LG화학 음봉이 더 크죠. 그리고 고점이죠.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이 좀 덜하고 LG화학은 좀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DEMA입니다. 맥기니 다이나믹스하고 비슷하긴 하지만 좀 쓰임새가 다릅니다. 특히 맥기니 다이나믹은 RSI를 따지지만 MFI, 아니, DMA는 MFI를 봅니다. 좀 다르죠. 자, 보시면 삼성 SDI는 일단 횡보입니다. 횡보. 왜냐하면 상승 중에 MFI가 하락했기 때문이죠. 다음 SK이노베이션은 상승 중에 하락했기 때문에 이것도 횡보고요. LG화학은 둘 다 하락이기 때문에 하락입니다. 그러면 하나 더 보는데 이게 뭐냐면 TEMA입니다. 거의 비슷한 것인데요. 네, 비슷하게 올라가고 있죠. 네, 뭐 특별하게 다른 시그널은 없습니다. 그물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물 차트, 예, 상승, 이거는 뭐 하락 좀 되나요? 이것도 예. 삼성 SDI는 수렴하고 있습니다. 즉 상승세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SK이노베이션은 상승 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LG화학도 하 방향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강한 것은 SK이노베이션, 그리고 삼성 SDI와 LG화학은 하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한 수렴 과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보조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잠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정리를 했습니다. 삼성 SDI는 이건 하락 쪽으로 보이죠? 근데 하락인데 반등을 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 하락 시그널로 보이고요. LG화학은 크게 상승 중입니다. 다음은 추세 지표들을 보겠습니다. 추세 지표는 소나와 트릭스를 봅니다. 주로 장기 지표들을 봅니다. 제 투자 성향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소나, 트릭스, 소나, 트릭스, 소나, 트릭스. 이건 좀 네, 보겠습니다. 삼성 SDI는 하락 시그널이고요. SK이노베이션은 상승 중입니다. LG화학도 하락 추세죠. 네, 뭐 크게 달라질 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볼 게 있는데, 마지막이 아닙니다. 오늘은 좀 다른 것을 볼 생각입니다. 일단 보시고요.
변동성 지표입니다. 신신미도와 Chaikin's oscillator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두 개를 지우고 신신미도와 Chaikin's oscillator 여기도 두 개를 지우고 신신미도와 Chaikin's oscillator 이렇게 되는데요. 네, 달라진 건 없는 것으로 보이고, 네, 일단 삼성SDI 예, 상승인데요. 이게 시그널이 너무너무 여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여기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예, 따닥 붙어 나오죠. 예, 시그널이 다 붙어서 나옵니다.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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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그래서 이거는 횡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다 그러네요. 여기 나오자마자 이거 나오자마자 이거 나왔고, 이것도 금방 나왔고, 이건 뭐 더더군다나 뭐 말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보합이 아니라 변동성 지표에서는 세 종목 다 횡보 중, 기간 조정 중, 보합 중 이런 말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보고자 했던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한 것은 바로 PBR, PCR, PSR, PER, PER입니다. 가장 우량한 것은 SK이노베이션이네요. SK이노베이션이 PCR이 1이 안 되고 PSR도 1이 안 됩니다. 그리고 PER도 10이 안 되고 있죠. 아주 꽤 우량합니다. 반면 삼성 SDI는 PCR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이보다 좀 나은 LG화학은 네, PBR 나쁘지 않고요. PCR도 크게 나쁘지 않고 PSR이 좀 역시 이것 나쁘지는 않고 PER도 뭐 크게 나쁘진 않지만 좋은 건 아니네요. 이래서 그 SK이노베이션이 가장 그 재무 비율로 봤을 때는 가장 유력하고, 그 다음은 삼성SDI 그리고 LG화학 이런 순으로 되겠습니다. 이것을 오늘 보여드리고 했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겠고요. 그 순서는 여기 나온 순서입니다. 삼성SDI, SK이노베이션, LG화학 이 순서로 예, 상승세가 강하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거 순서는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제 이번 분석이 뭐 아주 장기간에 걸친 게 아니라 최근 며칠 사이에 나타난 것들을 중심으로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 나타날 변화에 따라서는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삼성 SDI가 가장 우량하고요. LG화학이 가장 꼴찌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자료를 바탕으로 매매하신다면 매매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합니다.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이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